안녕하세요, 렉스토어입니다. 오늘은 렉스턴스포츠 차량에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해 드렸는데요. 아쉽게도 동영상 촬영을 하지 못해서 그래도 이런 캐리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미지에다가 제가 직접 말을 통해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렉스턴스포츠 픽업 그 뒤에 있는 베드 공간에 스피드 커버를 장착을 하셨고, 그리고 양쪽이랑 이제 해서 롤 바를 시공을 하셨어요. 근데 이 롤 바의 그 동그란 그 파이프에다가 앞뒤에 가로바를 장착할 수 있게끔 야키마에서 나오는 제트스트림 그 가로바, 약간 비행기 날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검은색 가로바고, 그리고 풋은 팀버라인이라는 야키마 풋을 이용해서 가로바를 완성했습니다. 이 가로바의 길이는 70인치이고요. 굉장히 긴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렉스턴 스포츠라든가 코란도 스포츠 같이 그 픽업 트럭 뒤에다가 장착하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이 가로바가 장착되면 오늘 자전거캐리어, 툴레 자전거캐리어 두 대를 장착할 건데 완벽하게 호환도 되고, 루프 박스라든가 짐받이 캐리어, 그리고 서핑보드 캐리어, 여러 가지 다양한 캐리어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신 손님은 이제 자전거를 타신 지 한 2, 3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전거 워낙 즐겁게 전국 일주 하고 싶으신데 자전거로만 계속 하시기에는 너무 힘들고, 그리고 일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전국 이곳저곳을 다니시면서 자전거를 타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트럭 공간에 상단에다가 가로바와 자전거캐리어 이용해서 로드바이크와 산악자전거 두 가지를 장착해서 사용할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사진은 이제 근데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야키마 가로바 위에 툴레 598 프로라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가로바 상단에 T-slot에 툴레 598 그 T볼트를 T-slot 야키마 T-slot에 장착해서 자전거 캐리어를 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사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그 롤 바에 가로바를 고정하기 위해서는 밴드 타입의 그런 풋이 필요해요. 그래서 유일에서 나오는 밴드 타입이라든가 아니면 툴레에서 나오는 775 풋, 아니면 야키마에서 나오는 이런 팀버라인 이런 풋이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그 바는 그 브랜드에 맞는 호환이 되는 가로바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두꺼운 롤 바인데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고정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야키마 푸세는 잠금 장치가 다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별도로 구매를 하는 상품인데, 그래서 잠금 장치를 추가하셔가지고 도난 방지할 수 있게끔 네, 만들어 드렸고요. 자, 이제 자전거를 한번 올려봤어요. 저희 데어바이크, 로드바이크를 올렸고, 자전거를 올려서 잘 장착이 되는지, 그리고 앞에 롤바랑 간섭이 있는지 그거를 한번 체크를 했고요. 네, 자전거를 거치했는데 다운 튜브랑 그 밑에 바퀴, 앞뒤 바퀴를 스트랩으로 다 고정한 모습입니다. 뭐 완벽하게 잘 고정이 된 모습이고요. 자, 일단은 그 다운 튜브, 자전거의 다운 튜브를 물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자, 잘 보시면은 자, 고무 부분에 뭐 특이한 약간 패턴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패턴 때문에 자전거의 프레임을 뭐 손상이 최대한 가지 않고, 그리고 완벽하게 딱 고정할 수 있게끔 네, 라운드 형태가 만들어지는 형태로 네, 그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예전에 591 시절에는 옆으로 이제 좀 뭐랄까 불안하게 한 3cm 정도 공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옆에 막아놔서 뭐 주행 중에도 뭐 심리적으로라도 혹시 부담 가지 않도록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자, 598 앞뒤 스트랩으로 그 바퀴를 고정을 하는데, 이 지금 잘 보시면은 스트랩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다 가여 있어요. 그래서 스트랩이 예전에 591 같은 경우에 밑으로 내려가면서 가로바와 간섭이 굉장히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불편했는데, 지금은 대각선으로 함으로써 그 가로바와 간섭되는 것을 피했고요. 그리고 이 뭐 발판은 자전거 휠베이스, 그러니까 앞뒤 간격이 자전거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발판 자체가 앞뒤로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이동할 수 있는 것이고요. 예. 자, 손님 뭐 굉장히 만족하셔서 이렇게 만세를 불러주시고 <laughs> 네, 가셨어요. 그래서 되게 행복하게 저희도 작업했고, 예, 손님도 앞으로 뭐 즐겁게 사용하실 것 같아서 되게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자, 그리고 뭐 렉스턴 스포츠나 렉스턴스포츠칸 모두 이런 롤바가 적용이 된 차량도 있고, 일반 그냥 커버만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뭐 아무것도 장착이 안 된 차량, 뭐 굉장히 요즘에 다양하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떤 제품이 장착되었건 저희 렉스토어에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은 그런 형태에 맞는 완벽한 시스템을 저희가 추천해 드리고 장착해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